안녕하세요. 다육앤 꽃그림입니다. 오늘은 서초구 무지개 다육에 나왔는데요. 무지개 다육에도 예쁜 아이들이 아주 많이 입고가 되었네요. 또 입고된 아이들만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. 이번에는 어, 설 구정이 끼었기 때문에 택배는 설 지나고 나서 보내드리는 걸로 하고요. 주문하시고 입금해 놓으시면은 설 지나서 이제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고요. 어, 아무래도 설 끼었기 때문에 이제 택배 물량이 많다 보니까 그렇기도 하고, 개인 물품은 또 택배회사에서 많이 받아주지 않기 때문에 설 지나서 보내드리는 걸로 하고요. 택배는 삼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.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. 이쪽에는 조금 큰 아이들이 먼저 있고요. 작은 아이들, 너무 깜찍한 아이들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항상 저는 작은 아이들이 눈에 띄고 더 예쁘기 때문에 작은 아이들 보니까 웃음이 또 절로 나오게 되네요. 아우, 너무 귀엽고 깜찍한 아이들이 들어와 있답니다. 그래서 이 작은 아이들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요. 이렇게 아주 큰 대품들, 군생들도 많이 입고가 되었네요. 소개를 하나하나 해드리도록 할게요. 제일 또 이렇게 작은 아이들, 이 지금 보면은 이렇게 모종포트, 사각 모종포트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요게 앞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은 그렇게 크지 않는 아이들이에요. 백모단 금도 이렇게 또 착하게 나왔어요. 지금 이게 모종포트에서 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지는 않거든요. 음, 이 정도 보면은 사이즈는 제가 잘 한번 재볼게요. 모종포트가 육 센티미터 풀분이잖아요. 그래서 육 센티미터, 이제 모종포트도 조금씩은 다 달라요. 이 아이들은 보면은 이제 육 센티미터 풀분인데요. 이 아이들 이렇게 휴지로 감싸서 택배를 받아 보면은 정말 작아요. 저도 인터넷에서 이렇게 작은 아이들, 어, 택배로 주문을 하-, 했을 때 받아 보면은 너무 작아서 어머, 이거를 키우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할 정도로 그렇게 됐거든요. 저는 여기에서 이제 이런 거는 자주 보니까 아, 사이즈는 이 정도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은 실제로 택배를 받아보면은 이 아이들이 작게 느껴져요. 정말 작게 느껴지겠죠? 오 센티미터 안쪽에 들어가니까 이렇게 사 점 오 센티미터나 이렇게 또 작은 아이는 음, 삼 점 오, 사, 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이 이제 휴지로 포장을 해서 가면은 더 작게 느껴지잖아요. 그리고 이런 아이들 포장 풀을 때 그냥 이렇게 잘 풀어야 돼. 이런 것들이 하나씩 또 그냥 신문에, 신문지에 그냥 이게 딸려 나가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꼼꼼하게 잘 풀어, 예, 포장 보셔야 되고 풀으셔야 된답니다. 백모단 금이 <laughs> 말이 길었죠. 백모단 금은 가격은 만 이천 원 해요. 이게 작은데 아우 너무 예뻐요. 이렇게 작게 나오면서 가격도 이렇게 착하게 나왔기 때문에 손쉽게 또 키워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잖아요. 그래 이렇게 작은 아이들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은 크기는 조금씩 이렇게 크고 작고 하기 때문에 이제 랜덤으로 발송이 되고요.
아우, 이 아이도 정말 귀엽고 깜찍해요. 온슬로 금이에요. 아우, 이 아이도 모종포트에 육 센티미터 모종포트에 들어져 있기 때문에, 음, 이 아이들도 사이즈는 이제 사 센티미터 정도 그 안에서 왔다 갔다 하고요. 이 아이들은 이제 오 센티미터가 되고요. 전체적으로 보면 이 아이도 크기는 크고 작고 이렇게 차이가 있거든요. 음, 그래서 이런 아이들도 랜덤으로 갈 거예요. 아우, 어떡해요. <laughs> 너무 예뻐요. 아, 너무 예뻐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작은 금이 또 있어요. 릴리시나 금도 있는데요. 릴리시나 금은 육 센티미터 풀분 안에 거의 가득 찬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사이즈는 이제 오 점 오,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거든요. 아유, 너무 예뻐요. 실제로 보면은 이렇게 다 놓고 보면은 너무 예뻐요. 저는 이렇게 작은 <laughs> 아이들이 예쁘다 보니까 더 예쁘게 느껴지는데, 음, 제가 이 어, 몽블랑 또 외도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너무 깜찍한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잖아요. 아, 이렇게 또 깜찍한 아이들이 들어와 있답니다. 이 아이들도 이제 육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기 때문에 사이즈는 이런 아이들 이제 사 점 오 센티미터나 어, 이제 사 센티미터나 그 다음에 이제 사 센티미터가 넘는 아이들, 저, 이 아이들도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포트마다 조금씩은 예, 크기가 달라요. 음, 색감은 거의 다 예쁘게 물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나 뽑아 보면은요, 색감은 이렇게 고 어느 정도 굳혀진 아이고, 어우, 이거 통통한 것 좀 보세요. 아우, 통통하죠. 이렇게 예쁜 아이들 어, 모종 포트에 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은 또 가격이 팔천 원에 나왔네요. 기본 사각 풀분에 있는 아이들은 조금 크기 때문에, 음, 가격이 그 아이도 착하다고 했는데 몽블랑이 이렇게 또 착해지게 나왔어요. 그럼 기존에 나왔던 아이들은 음, 아, 가격이 높으니까 참 그렇죠. 그 다음에 진리연금, 진리연금도 이렇게 또 착하게 나왔답니다. 아, 이 아이들도 이제 가격이 팔천 원에 나왔어요. 이 아이들은 사이즈는 이렇게 조금 크네요. 질리언 금이에요. 질리언이 아니고 질리언 금인데 이 아이들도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아이들은 크기가 거의 비슷하게 크네요. 그래서 아우, 너무 예뻐요. 이런 아이들 가상의 거 하나 들어볼게요. 어, 뭐 어느 거를 들어도 다 예쁠 것 같아요. 이 아이들은 질리언금이 이렇게 예쁜 봉우리를 이렇게 형성을 하고 있답니다. 이 아이들도 굳혀지면은 더 진한 색감으로 물이 드는데요. 아, 질리언금도 이렇게 또 착한 아이들이 들어와 있고요. 아우, 이 아가들 보세요. 라즈 아가인데요. 아우, 너무 이쁘고 사랑스러워요. 어쩜 좋아요. 이렇게 작은 아이들 이두나 뭐 거의 이두 이상으로 되어진 것 같아요. 아유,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있답니다. 이 아이들도 아주 작은 아이예요. 이렇게 육 센티미터 풀분, 모족 사각 풀분에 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도 작은 아이들이에요. 하나 들어볼까요? 여기 제일 가상 이렇게 이렇게 들어보면은 이 아이들도 이렇게 이두로 되어져 있는데 작은 아이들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아이들 잘 키우면 또 이제 자구들이 더 번식을 하겠죠. 이 아이들이 자구들이 어느 정도 나오더라고요. 네, 전체적으로 보면 포트에 보면은 이렇게 큰 아이들은 이두로 되어져 있고요. 뭐 자구가 나와서 이렇게 삼두 뭐 이렇게 되어진 아이들도 있어요. 아, 너무 귀엽고 깜찍하네요. 너무 예쁘네요. 이런 아이들 가격 만 원 하고요. 안젤라가 또 들어와 있어요. 안젤라가 이렇게 예쁘게 들어와 있거든요. 기존에도 안젤라는 많이 들어와서 이 아이들은 많이 빠졌거든요. 아, 안젤라도 이렇게 귀엽고 깜찍하게 생겼답니다. 가격은 이 아이가 육천 원 하거든요. 전체적으로 보면 이 아이들도 음, 사이즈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래도 랜덤으로 가고요. 이 아이들도 작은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들도 이렇게 육 센티미터 풀분 안에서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이제 사 센티미터에서 사 점 오 뭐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사 점 오 정도, 사 점 오에서 오 센티미터 뭐 이렇게, 이렇게 나오네요. 그래서 이 아이들도 작은 아이들인데 어우, 너무 예쁘죠. 어쩜 좋아. 너무 예쁜 아이들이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. 음, 이 아이들은 홍설이라는 아이예요. 홍설이 또 이렇게 한 번씩 나오더라고요. 홍설도 이렇게 예쁘게 색감이 물들었는데 이 아이가 꽃이 피던가요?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요. 이렇게 홍설도 이런 모습이랍니다. 아유, 너무 기-, 이 아이들도 작은 아이들이에요. 이렇게 지금 이 아이가 이 구 센티미터 풀분 안에서 이렇게 로제트는 그렇게 크지는 않거든요. 이런 모습이에요. 홍설도 한 번씩 가끔 한 번씩 소개를 해드렸거든요. 이런 모습이랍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 이 아이들도 이렇게 큰 아이 아니고 밥도 그렇게 크게 풍성한 아이는 아니에요. 이 아이들 이 정도 된답니다. 가격은 삼천 원 하네요. 어, 이 아이도 이렇게 작은 아이예요. 당선이라는 아이는 노란 꽃이 피면 너무 예쁘잖아요. 지금은 해가 없어서 그럴까요? 해가 지금 오늘은 구름이 꼈거든요. 그랬더니 이렇게 다 오므리고 있네요. 어, 당선도 묵은둥이가 될수록 이 아이들도 예쁜데 묵은둥이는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은데 이렇게 작은 포트에서 이렇게 또 귀엽게 나오는 아이는 많이 못 본 것 같아요. 당선은 가격은 적혀 있지는 않는데요. 제가 자막으로 넣어드리도록 하고요. 러블리 로즈도 또 입고가 되었네요. 러블리 로즈는 이런 아이들은 가격이 이천 원 해요. 모종포트에 들어져 있는데 이 아이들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조금 뭐 커서 덜 굳혀진 애, 잎장이 조금 더 많은 애, 굳혀진 애 이렇게 섞여져 있어요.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이런 아이들은 이제 랜덤으로 가겠죠. 이런 아이들이 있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들은 가격이 이천 원 하고요. 보면은 이렇게 잎장수가 더 많은 애, 이렇게 조금 더 활짝 펴진 아이들, 그래도 이 아이들이 어이, 어느 정도 다 굳혀진 아이들이네요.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 이렇게 있고요. 가격 이천 원 하고요.
어, 블루엘프도 새로 입고가 되었는데요. 블루엘프 이런 아이들이 가격은 팔천 원이라고 합니다. 블루엘프가 이렇게 목질화가 완전히 목질화가 되어져 있고요. 두수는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보시면은 어, 목질화는 전체적으로 다 되어져 있고요. 많이 굳혀져 있거든요. 이런 아이들 이제 탈탈 달구기만 하면 정말 예쁜 색감이 나오잖아요. 목대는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져 있고요. 포트마다 수형이 다르고 두수는 이렇게 조금씩은 다 다르답니다. 이 아이는 목대가 쭉 올라온 게 아니라 이렇게 바닥에 붙어져 있는 모습도 있고요. 대체적으로 다 목대가 올라와져 있고요. 어느 정도 다 굳혀진 아이들이, 어, 로제트는 이제 굳혀진 아이라서 물만 예쁘게 들면서 굳혀지면 될 것 같아요. 음, 전체적으로 보면 수형은 조금씩은 다 달라요. 그래도 목대는 다 올라와져 있고요. 가격은 너무 가격 착하죠. 가격 팔천 원에 나와져 있네요. 어, 느시안이라는 아이가 이렇게 꽤 큰 아이인데 가격이 육천 원에 나와 있답니다. 많이 착해진 것 같아요. 이렇게 지금 이 아이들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크고 작고 물이 들고 안 들고 보이시죠? 표시가 되는데요. 이 아이들은 이제 랜덤으로 가겠죠. 그래서 물 들면 이 아이도 이렇게 예뻐진답니다. 이렇게 길쭉한 잎장들은 조금씩 이제 단단하게 굳혀지면서 짧고 통통해지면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요. 가격은 육천 원 하고요. 어, 이 아이가 로망하고 로망 물 들기 전에 그 아이들하고 비슷한 느낌인데요. 이 아이 이름이 레드맨차카라는 아이예요. 가격은 육천 원 하는데요. 어, 이 아이 처음 봤을 때 어, 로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. 로망도 이런 색감으로 있다가 핑크색으로 아주 진하게 물이 들거든요. 이 아이들은 이제 삼 두, 사 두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데 지금 보면은 이 아이들도 입장이 조금 기른가 보면 굳혀지면서 이제 조금은 짧아질 듯 한데요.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답니다. 이런 아이들도 가격은 육천 원 하고요. 아, 제가 이렇게 한쪽에서부터 쭉 가면서 소개를 해드리니까 필요하신 거 있으면 꼼꼼히 살펴보시고 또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누브라는 가격이 육천 원 하네요. 누브라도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데요. 가격 착한 것 같아요. 삼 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거든요. 누브라는 원래 이제 가격은 착한 아이죠. 국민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아이도 이제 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 이렇게 삼 두로 나왔어요. 외두로 나오는 아이들도 가격 착한데 이렇게 삼 두로 나와서 가격이 육천 원 하면 가격이 많이 착해진 것 같고요. 이 아이들은 금방 나오면서 이렇게 하얗게 이제 약 흔적은 남아 있네요. 골드 파티라는 아이인데요. 골드 파티는 창 중에서 그렇게 많이 들어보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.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거든요. 이 아이들은 이제 뭐 많이 굳혀졌다고 봐야 되겠죠.
이렇게 이런 아이들은 층수도 이렇게 많고요. 입장도 많고 굳혀진 아이고, 이런 아이들은 이제 자구가 나와서 한분 군생으로 보이고요. 아우, 이 아이 얼마 전에 핑크탈론이라고 작은 아이 소개를 해드렸는데, 어우, 핑크탈론 좀 보세요. 완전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는데요. 완전 이렇게 대품으로 되어져 있답니다. 사두로 되어져 있네요. 오, 멋있어요. 아, 이 멋있는 거는 이 아이는 조금 <laughs> 화면이 덜 받쳐주는 것 같아요. 아, 진짜 핑크색 이렇게 형광 핑크처럼 이런 색감을 내네요. 핑크 탈론이라고 작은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거든요. 근데 이렇게 큰 군생은 가격이 삼십만 원 해요. 탈론이 원래 멋진 아이고, 음, 묵둥이 되면은 몸값이 조금 있다고 작은 아이들 소개할 때 그 얘기를 했었는데 이렇게 멋져진답니다. 핑크 탈론이에요. 이 아이도 이렇게 아, 묵은둥이 군생, 군생으로 되어져 있으니까 훨씬 더 멋있고 가격도 많이 나가네요. 어, 이 아이는 한스 봉황이 이번에 착한 가격으로 나왔어요. 이 아이가 한스 봉황이거든요. 한스 봉황이 가격 삼만 원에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나왔어요. 아우, 이 아이들 좀 보세요. 어쩜 좋아. 아이고, 이렇게 큰, 큰 아이들 엄청 통통해요. 이렇게 한스 봉황이 이 정도 되는 아이들 사이즈는 뭐 이제 한 십오 센티미터 어, 풀분에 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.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네요. 이 아이들은 이두로도 되어져 있고요. 어, 이 아이도 어, 한스 봉황 이런 아이들 가격 삼만 원에 어, 너무 착하게 나온 것 같네요. 그리고 한스 봉황 군생으로 이렇게 큰 아이가 있어요. 이렇게 한스 봉황 이렇게 멋진 큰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는 가격이 삼십만 원이랍니다. 한스 봉황 이렇게 대품 군생도 나와져 있고요. 큰 아이 작은 아이 같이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는데요. 시간이 너무 길어서 어, 이 편에서는 이렇게 작은 아이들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. 다음 편에서 이제 조금 큰 아이들 새로 입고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